오늘 세 자녀와 함께 심야의 플랭크 도전해 보겠어요. 애들은 얼굴이 안 보이는 것이고 목소리는 보일 테, 들릴 텐데. 자, 준비.
난 볼 수 있는데.
몇 분이에요?
영상.
난 볼 수 있는데?
근데 몇 분인지 다 정확히 그쵸?
시간 몰라. 할 수 있는 데까지 하면 돼. 준비.
네.
아,
난 누워야겠어.
그럼 오늘 안 끝나는데.
준비.
아이.
시작.
왜 웃어?
힘들어. 아리가또.
났어?
아니, 배가 아파.
배가 단 거 아니야?
옷이 커서 그래, 그걸.
아니야, 아직은 다 잘랐어.
조용히 좀 해라.
팔이 좀 더 오므라.
아, 죽었다.
예.
너는 끝.
웃기네 저거요.
아니 왜? 아니 난 힘들다고.
너 끝난 거 아니냐?
정말 죽은 거예요.
너는
저는 살아있죠. 진짜 정말 몸 좀 커가지고 가렸어.
내 몸에 가렸네. 아, 오케이.
아, 오랜만에 또 엄청 땡긴다. 아, 더 하면 무리 될 것 같은데. 근데 한별이 이겼어.
힘들어.
아, 뭐해.
아니야.
딸내미도 죽었고.
나 죽었고.
아니, 아니.
아빠가 말고 했어.
장난치지 마.
네.
야, 아, 비켜 좀.
아야.
확 그냥 니키고. 아빠 아파요?
매트가 나랑 안 어울린다.
음,
아빠 힘들어요? 이제 포기하셨.
음.
찬이 오빠 너무 올라갔어.
알아, 일부러 했어 잠깐. 아빠 이제 내려가실 때 된 것 같은데.
잠깐만.
저 먼저 내려갈게요. 으아! 아니에요, 사실.
산이야.
내려갈게요. 가면 무리 될 것 같아요.
자식들 아빠보다 다 못하다니.
아니, 아프, 아니 일부러 안 한 거야, 아빠.
아니, 아빠, 이 매트가 이게 이렇게 하다 보면, 이게 하다 보면 뭐가
일부 같은 소리 하네. 자, 그럼 여기까지.
아, 일부러 일부러 안 했다, 일부러.
음.
뭐?